반드시 이들을 국민 앞에 세울 것입니다. 이와 함께 우리 당은 국정조사 증인 불출석을 막기 위해서 불출석 증인에 대한 처벌을 강화하는 관련법 개정에 나설 방침입니다. 또한 증인 불출석 시 지금까지의 벌금 위주의 경고성 처벌보다 일정 기간 구금이 가능한 의회 모독죄 도입 여부를 신중히 검토할 것입니다. 더 이상 국정농단 증인들의 국민 무시, 의회 무시를 묵과할 수 없습니다. 대통령은 제발 아무것도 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대통령이 4차 담화를 검토하고 있다고 합니다. 지금 당장 물러나겠다는 게 아니라면 아무 말도 하지 마십시오. 국정농단과 헌법 질서 유린의 주범은 자신이었다는 고백이 아니라면 차라리 입을 닫으십시오. 세월호의 죽음에 대해 유족과 영령 앞에 무릎 꿇고 사죄하는 것이 아니라면 나타나지 마시기 바랍니다. 재벌과 결탁하여 뇌물을 받고 뒷배를 봐준 잘못에 대한 뉘우침이 아니라면, 역사 왜곡과 독재 미화의 단죄를 청하는 것이 아니라면 제발 그냥 조용히 계십시오. 아무 말도 하지 말고 국민의 심판을 달게 받으십시오. 섣부른 꼼수에 국민은 더 이상 속지 않습니다. 검찰 조사를 받겠다는 말, 국회와 총리를 추천하는 말 모두 대통령의 입에서 나왔습니다. 전 국민이 보는 앞에서 약속했고 전 국민이 보는 앞에서 부정하셨습니다. 변명과 꼼수로 국민을 우롱했고 탄핵을 자초했습니다. 새누리당에게도 한 말씀 드립니다. 온 국민이 지켜보고 있습니다. 더 이상 좌고우면하지 마십시오. 본인의 양심에 따라 대통령 편에 설 것인지 국민과 함께 남을 것인지 결정하십시오. 그 책임은 각자가 헌법기관인 본인들이 직접 지는 것입니다. 법 위에 군림한 김기춘 전 실장을 당장 구속수해야 합니다. 대통령이 최순실과 사익을 탐하느라 분주한 동안 헌법 질서를 유린한 장본인은 바로 김기춘 전 실장이었습니다. 하나둘씩 드러나고 있는 기춘 대원군의 면모에 경악을 금할 수 없습니다. 독립적 헌법기관인 헌법재판관의 심리 내용이 고스란히 청와대로 전달되었고 헌재는 김기춘 실장의 지시대로 판결했다는 의심을 받고 있습니다. 원세훈 무죄 판결을 비판한 김동진 부장판사에 대한 직무배제 방침 역시 그대로 이행되었습니다. 세월호 특조위 사무총장의 정치 지망생을 안치해야 한다는 청와대의 뜻도 관철되었습니다. 이뿐이라고 누가 장담할 수 있겠습니까? 지금도 김 전 실장은 대통령을 보좌하여 국정을 좌우하고 있다는 의혹의 중심에 서 있습니다. 당장 구속수사해야 합니다. 삼권 분립의 헌정정신도 깡그리 무시하며 초법적 권력으로 법질서를 교란했습니다. 단죄받아 마땅합니다.
청문회는 속죄의 장입니다. 재벌 총수들은 진실을 고하고 죗값을 치러야 합니다. 오늘 청문회에 9명의 재벌 총수가 나옵니다. 박근혜 최순실 게이트의 공범인 재벌들은 여전히 반성하지 않고 피해자 코스프레만 하고 있습니다. 기업은 피해자인데 검찰 조사, 국정조사, 특검 수사가 이어져 골병만 든다는 헛소리만 반복하고 있습니다. 실로 어처구니 없습니다. 제 아무리 글로벌 기업이라는 명분으로 포장하려 해도 권력과 손잡고 특권을 챙겨온 재벌들의 어두운 이면은 결코 가려지지 않습니다. 오죽하면 사리사욕에 눈먼 최순실에게 놀아났겠습니까? 재벌들에게 경고합니다. 구차한 변명과 밤새워 연습한 대본을 반복 재생하는 어리석은 짓은 더 이상 하지 마십시오. 진실을 말하고 국민들에게 용서를 구하십시오. 청와대 약물게이트의 진실을 밝혀야 합니다. 청와대 의무실장이 청와대로 대량 반입된 백옥, 태반, 감초주사를 대통령이 맞았다고 밝혔습니다. 하지만 미용 목적이 아니라 환자 회복과 면역력 증가를 위해서 사용했다고 해명했습니다. 다량 구매한 향정신성 의약품은 경호실, 안보실, 지원 부대원들을 위한 것이라지만 재고도 맞지 않고 사용 내역도 밝히지 않고 있습니다. 세월호 당일 진료는 없었다지만 대통령이 관저에서 무슨 일을 했는지는 모릅니다. 대통령의 약물 중독은 추측성 주장일 뿐이고 제2의 프로포폴이라는 에토미데이트를 대량 구매했지만 사용한 적은 없다고 합니다. 납득할 수 없는 남성용 탈모제에 대해선 해명조차 없습니다. 해명이 나올수록 의혹만 더 커질 뿐입니다. 청와대는 대통령을 둘러싼 약물 게이트의 진실을 밝혀야 합니다. 국민 앞에 낱낱이 고하고 용서를 구해야 합니다. 마지막입니다. 박근혜 대통령의 또 하나의 죄, 멍든 경제입니다. 빈곤층이 무너지고 있습니다. 하위 10% 극빈층 소득이 1년간 16% 줄어 역대 최소, 다시 하겠습니다. 하위 10% 극빈층 소득이 1년간 16% 줄어 역대 최고 감소폭을 기록한 반면 상위 10% 소득은 급증했습니다. 불황의 직격탄을 가난한 이들이 맨 앞에서 맞고 있습니다. 이로 인한 금융기관 부실화는 피할 수 없는 상황입니다. 2년 연속 수출액이 감소했고 대외 경제 상황도 먹구름입니다. 박근혜 정부 경제 실정의 후과입니다. 최경환, 안종범, 유일호, 임종룡 등 박근혜 경제팀은 애초에 폭탄 돌리기에 여념이 없었습니다. 부동산 부양에만 급급했고 산업 구조조정에 눈을 감았습니다. 안정적인 일자리 대신 비정규직 증가에만 혈안이 되었습니다. 위기 상황임에도 경제수장은 대통령에게 대면 보고조차 제대로 하지 못했습니다.
국정농단, 국기문란, 헌법유린 못지않게 국내 경제를 파탄으로 치닫게 한 죄 또한 큽니다. 반드시 책임져야 합니다. 경제부채는 늦었지만 소득 안정화와 안정적인 일자리 확보를 위해 만전을 기할 것을 촉구합니다. 대책이 시급합니다. 이상입니다.